자, 주말에 속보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소셜에 암호화폐에 대해서 올렸는데 리플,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를 언급하면서 이 암호화폐 전략 비축류에 넣어야 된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게 미국 동부로 3월 2일 일요일 아침 10시 24분에 나온 뉴스, 올라온 포스트인데 바이든 행정부의 규제 강경 정책에 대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암호화폐 산업을 전반적으로 보호하고 성장시키겠다라는 의도를 담은 포스트를 트루소셜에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저 트루소셜 포스트가 올라오고 리플이 20% 상승, 솔라나가 16% 상승, 그리고 에이다인 카르다노도 50% 상승했습니다. 그 외로 비트코인도 85,000에서 88,000까지 오르고 이더리움 2,200불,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른 코인들도 올랐는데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집중적으로 언급한 리플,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 카르다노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오는 주에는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담이 처음으로 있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호스트하는 공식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담인데 날짜는 3월 7일 금요일이고요. 그래서 암호화폐 자산 정책의 변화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정상회담에서 주요 의제는 암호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를 확립하는 것, 미국을 블록체인 혁신의 글로벌 허브로 만드는 전략, 그리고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을 추진하고 기관 투자를 확대하는 것에 대한 방안을 주요 의제로 얘기한다고 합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 암호화폐를 계속 밀어주는 게 보이는 이유가 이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인데 지난주에 비트코인 가격이 한 7만 9천 막 이렇게까지 떨어졌을 때 이 buy the dips라고 저가 매수를 해라 라고 트위터에 올렸고요. 그 에릭 트럼프의 트위터에 repost를 하면서 마이클 세일러도 이 조언은 베스트 어드바이스다, 최고의 조언이다 라고 올렸고, 그리고 비트코인 주가가 이틀 뒤 더 떨어지니까 이거 올린 날짜가 25일인데 27일에 마이클 세일러가 또 이걸 올렸습니다. Sell a kidney if you must. 내장을 팔지라도 keep the Bitcoin. 비트코인은 가지고 있어라 라고 또 전 트위터 X에다가 포스트를 올렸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CEO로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한 6만 8천인가까지 떨어지면 재정적으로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이해관계에서 이 에릭 트럼프도 이렇게 비트코인을 밀어주는 거 보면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특정 코인들 리플, 솔라나, 에이다 이거를 암호화폐 비축류에 넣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아무래도 암호화폐의 이해관계가 밀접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하워드 러트닉이라고 새로 임명된 상무장관, 이 사람이랑 트럼프 대통령이랑 굉장히 친합니다. 그럴 만한 게 미국의 기업인이었고요. 투자은행 기업 캔터 피츠제럴드 CEO로 재직한 기업인이고 이분이 그 유명한 관세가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넌센스다 라고 얘기했던 분이고요. 기업인으로서 관세가 높아지면 큰 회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정책이죠. 이분을 왜 소개해드렸냐면 이분이 이제 상무장관으로 내정이 되고 이 캔터 피츠제럴드라는 이 투자은행에서 일을 했었다라고 했는데 여기 캔터 피츠제럴드의 포트폴리오 보유자산을 보면 이번에 공개된 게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20%나 보유 종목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엔비디아, 테슬라, AMD이고요. 아이비트, 비트코인 ETF도 2%가량 들고 있죠. 그리고 눈여겨볼 만한 거는 이번 분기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추가 매수하면서 포트폴리오의 20%가량 올려놓게 됐습니다. 참고로 풋옵션도 들고 있는데 이 풋옵션이 뭐냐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떨어져야 돈을 버는 거고요. 헤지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좀 특이한 거는 이 전체 비중의 10%나 이 풋옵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떨어져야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최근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크게 떨어졌었죠. 4분기 풋옵션을 잡았으니까 12월까지 만약에 풋옵션을 잡았다고 하면 일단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11월 말쯤에 고점에서는 60%가량 떨어졌습니다. 근데 뭐 대략 평단가를 450불 혹은 380불에 잡았다고 치면은 지금 주가가 40%나 떨어져서 저 풋옵션이 엄청 돈을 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현물로 돈을 버는 것보다 이 풋옵션 헤지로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었다고 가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현물 포지션도 20%나 들고 있죠. 이건 제 추측인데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크게 떨어지고 지난주에 아마 정리를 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하락으로 돈을 많이 벌고 아마도 이 현물로 들어갔지 않았을까, 아니면 콜옵션으로. 지금 이 상무부 장관인 이 하워드 러트닉이 저 캔터 피츠제럴드랑 연관성이 있으니까 뭐 내부 정보로 전달해 주었을 수도 있고 뭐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소셜에다가 리플, 솔라나, 에이다 언급하고 이 암호화폐 전략 비축유 관련해서 언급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떡상시켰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그리고 영상을 딱 마치니까 또 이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소셜에 올려놨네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the heart of the reserve, 이 심장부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자산 비축유의 중심이 될 것이다 라고 올려놨습니다. I love Bitcoin and Ethereum 이라고까지 얘기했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암호화폐 그리고 많은 기업과 금융인들 연관성이 있는데 그 영향일까요? 댓글에다가 의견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insight가 담긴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